네, 2022학년도 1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 풀이 압구정고 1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실수 AB에 대하여 조건 P가 조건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닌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조건 P가 Q이기 위해서 충분 조건은 되는데 필요 조건이 안 돼야 된대요. 그러니까 P에서 Q로 가는 게 얘는 돼야 되지만 Q에서 P로 오는 이 과정은 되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기역번 봐볼까요? 자, A제곱이 B제곱이고 Q는 A는 B다 그랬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가는 거는 A랑 B랑 똑같으면은 A제곱이랑 B제곱은 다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동그라미 되겠네. 맞아요? 어. 자, 근데 이게 되느냐지. 자, A제곱이랑 B제곱이 같으면 A랑 B랑 같나요? 아니죠. 그쵸? 자, 왜냐하면 A가 마이너스 1이고 B가 1이어봐. 그쵸? 그래서 A제곱이랑 B제곱은 같지만 A랑 B는 같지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기역번은 틀렸네. 그쵸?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기역번은 답으로 고르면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니은번 볼게요. 자, 니은번에서 P가 A랑 B랑 곱한 게 0보다 크거나 같대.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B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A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B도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결국 A랑 B랑 부호가 같아야 되는 거예요. 부호가 같아야 돼. 같은 부호여야 되는 거야. 그쵸? 자, 근데 여기 보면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보면은요, a 마이너스 2b분의 제곱 더하기 4분의 3b제곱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는 ab가 꼭 같은 부호여야 됐지만 여기서는 ab가 굳이 같은 부호가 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도 지금 제곱이 되고 이 b도 제곱이 된 거에 양수 4분의 3을 곱한 거를 또 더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됐든 간에 부호가 다 AB 부호가 달라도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이야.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누가 더 큰 거야? 얘가 더 큰 범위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게 이렇게 되려면은 이렇게 돼야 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과정은 되는데 얘는 안 되는 거니까. 맞아요? 그래서 니은번 골라야겠네. 조건에 맞아요. 충분 조건 되는데 필요 조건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번은 보면은 이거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있는데요. 자, 일단 얘는 돼요. A0, B0이면 A랑 B 집어넣으면 0, 0 돼서 0 되는 거 맞잖아. 그죠? 자, 근데 이 과정에서 어떻게 돼야 되냐면 지금 Q에서 P로 가는 게 지금 안 되는데 이게 되려고 나왔으면은 A랑 B가 뭐여야 돼? A랑 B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었어야 돼. 그렇죠? 지금 그냥 AB가 두 실수라고만 나왔기 때문에 AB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없어서, 자, 만약에 A가 마이너스 루트 2고 B가 1이어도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루트 2도 0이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이거 필요 조건 아니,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얘도 맞아요. 그래서 정답번은 니은이랑 디귿번을 골라줘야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2022학년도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 풀이 압구정고편, 자, 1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구정고 학생 200명을 대상으로 음악과 미술을 선택한 학생 수를 조사하였더니 음악을 선택한 학생은 미술을 선택한 학생보다 13명 많았고 어느 과목도 선택하지 않은 학생은 하나 이상의 과목을 신청한 학생보다 110명이 적었다. 음악만 선택한 학생 수의 최대값을 대문자 n, 최소값을 소문자 m이라고 할 때 m 플러스 m의 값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음악을 선택한 애들을, 자, 음악을 선택한 학생을 자, NA라고 놔볼게요. 그죠? 그 다음에 미술을 선택한 학생을 NB라고 놔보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아까 뭐라 그랬냐면 음악을 선택한 학생이 미술을 선택한 학생보다 13명이 많았대. 그러면은 얘를 X명이라고 두면은 얘는 13명 더 많으니까 X 플러스 13명이라고 이렇게 둘 수가 있겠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랬냐면요. 문제에서 어느 과목도 선택하지 않은 학생이래. 자, 어느 과목도 선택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A의 여집합이면서 B의 여집합이어야 돼. 그죠? 그러니까 결국 뭐야? AC 교 BC 이렇게 되겠다. 맞아요? 자, 근데 얘를 드모르간의 법칙 쓰면은 A 합 B의 여집합으로 나타낼 수 있고, 자, 얘는 또 N 전체 집합에서 그럼 A 합 B를 뺀 것과 같은데, 근데 지금 전체가 몇이에요? 200명이죠. 그쵸? 그럼 200 마이너스 NA 합 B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근데 얘네가 이게 지금 어느 과목도 선택하지 않은 학생이에요. 여기까지야. 근데 하나 이상의 과목을 신청한 학생보다 110명이 적었대. 자, 하나 이상의 과목을 신청한 학생이 누군가요? A 합 B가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200 마이너스 NA 합 B가 지금 이건데, 자, 이게 어느 과목도 선택하지 않은 학생에 대한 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이상의 과목을 신청한 학생보다 10명, 110명이 더 적었다. 하나 이상의 과목을 신청한 애가 A 합 B입니다. 여기에서 110명이 적었다 그랬으니까 110을 빼주면 되지. 그죠? 자, 그러면은 저쪽으로 이항하고 이항하면은 2 곱하기 NA 합 B가 지금 310이야. 자, 따라서 NA 합 B가 몇이에요? 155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NA 합 B는 NA 더하기 MB 마이너스 NA 교 B인데, 자, 아까 NA가 우리를 X 플러스 13으로 놨고 얘를 X로 놨습니다. 자, 이게 근데 155란 얘기잖아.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음악만 선택한 학생 수의 최대값이랑 지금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그러려면은 음악만 선택한 애가 지금 얘잖아요. X 플러스 13이야. 그죠? 자, 그럼 얘가 최대가 되려면은, 지금 빼지는 게 지금 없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0이면 되니까 이거 더한 게 그냥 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2x 플러스 13이 155면 되는 거지. 그쵸? 그럼 2x가 142니까 x는 71이 되고, 근데 na는 x 플러스 13이니까 71 더하기 13 하니까 몇이에요? 그러니까 대문자 m은 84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문자 m은 어떤 경우냐면요. 이런 경우죠. 그러니까 미술 좋아하는 애들이 다 여기 이렇게 들어가 버린 경우야. 맞아요? 그러면 이게 A가 이게 뭐가 되는 거야? NA 합 B가 그대로 돼버리니까 X 플러스 13이 155일 때지. 맞아요? 그럼 X가 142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가 142가 되니까 지금 소문자 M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얘를 빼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155에서 142를 빼니까 따라서 M은 13이다. 그럼 다 나왔네. 대문자 M이 84고 소문자 M이 13이니까 M 플러스 N은 97이다. 자, 그래서 정답 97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2022학년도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 풀이 압구정고편. 자, 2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실수 xy에 대하여 xy랑 xy 서로 곱한 게 0보다 크고요. x 플러스 y는 5일 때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의 최소값과 그때 xy 값을 각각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자, 지금 x 플러스 y가 5라 그랬고 우리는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값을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자, 얘를 전개를 하면은 1 더하기 y분의 x 더하기 x분의 y 더하기 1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얘를 가지고 산술기하를 쓰면은 y분의 x 플러스 x분의 y가 2루트 y분의 x 곱하기 xy니까, 자, 이게 다 약분돼서 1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가 2네. 최소값이. 그러니까 여기가 2예요. 그러니까 이게 얘를 다시 적으면, 자, x 플러스 y는 5라고 했기 때문에 5 곱하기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 지금 얘가 몇인 거야? 1 더하기 2 더하기 1이니까 4네요. 4, 그죠?
자, 4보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럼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은 5분의 4가 최소값이 되겠네요. 그쵸? 아, 최소값 벌써 나왔네. 그쵸? 그래서 최소값은 5분의 4가 되고, 자, 그때 xy 값 구하려면, 자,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 자, 이거랑 이거랑 등호가 성립될 때가 지금 여기서 어디예요? 같을 때잖아요. 그쵸? 얘랑 얘랑 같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자, 여기에서 오면은, 그러면 y분의 x랑 x분의 y가 같아야 되니까, 자, 크로스로 곱하면은 x제곱은 y제곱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둘 다 양수니까 x랑 y는 그냥 같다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얘를 집어넣어 주면은, 대입을 하면은 x분의 1 더하기 x분의 1이 5분의 4니까, 자, 등호 같을 때니까 등호로 들어가고, 그럼 x분의 2가 5분의 4니까, 자, 4x가 10이네요. 그럼 따라서 x는 2분의 5고, y도 똑같으니까 y도 2분의 5다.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의 최소값은 5분의 4고, 그때 x값 2분의 5, y도 2분의 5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네, 2022학년도 1학년 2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 풀이 압구정고 편의 자, 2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술형인데요. 증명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1번 보면은 루트 12 무리수다를 귀류법을 이용하여 증명하시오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귀류법은 어떻게 해야 되죠? 반대되는 상황을 가정을 해놓고 그 가정의 결과가 모순임을 밝혀서 증명하는 방법인데요. 자, 그러면은 귀류법을 이용하려면 얘를 루트 10은 먼저 뭐라고? 유리수다라고 가정을 해야 된다. 루트 12 유리수라고, 자, 루트 12 유리수라 가정을 해놓으면요. 가정하면, 자, 유리수는 이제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루트 10을 예를 들어서 뭐 m분의 n이라고 놓을 수가 있어요. 유리수니까. 그죠? 그래서 mn은 뭐 여기서 이제 서로서 이제 자연수라고 보고요. 자, 그럼 여기서 양변을 제곱을 하면, 자, 10은 m제곱분의 n제곱이 되고요. 그죠? 그래서 양변에 10을 곱하면 10m제곱은 n제곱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얘가 뭘 뜻하는 거냐면 n제곱이 10m제곱이래요. 그럼 n제곱이라는 애는 10의 배수라는 결과가 나오고요. 그죠? 자, n제곱이 10의 배수면은 n도 10의 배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럼 얘를 예를 들어서 n은 뭐 10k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고요. 10의 배수를 그냥 10k라고 놓고, 자, 그럼 얘를 이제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해주면은 10m제곱은 n이 10k니까 10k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10m제곱은 100k 제곱이고요. 그럼 m제곱은 10k 제곱이 돼서 얘가 그러면 다시 무슨 결과가 나오는 거야? m제곱이란 애가 10의 배수가 된다고 볼 수 있죠. 맞아요? 그러면은 m도 10의 배수가 될 수 있고요. 자, 아까 우리가 여기서 루트 10이 n분의 n인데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서로소인 자연수였어. 유리수라고 가정을 했으면, 그죠? 그러면 얘는 얘도 10의 배수, m도 10의 배수, n도 10의 배수니까 아까 우리가 한 가정에 모순이 일어나죠. 그쵸? 아, 그래서 루트 10은 유리수가 아니라 뭐다? 무리수다 라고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자, 여기 와보세요. 2번에서는 루트 2 플러스 루트 5가 무리수다를 1의 결과와, 자, 1의 결과라는 애는 루트 10은 무리수라는 얘기지. 이 결과와 귀류법을 또 이용해서 증명을 하라고 나왔어요. 자, 그럼 귀류법을 써야 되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루트 2 플러스 루트 5를 유리수라고 가정을 해놓고 이게 모순됨을 보여주면 되잖아요. 그쵸? 유리수라 가정하면, 자, 얘가 유리수면은요, 이거의 제곱도 유리수예요. 그죠? 자, 근데 얘를 제곱을 해보면 2 플러스 2 루트 10 플러스 5야. 그러면 7 플러스 2 루트 10인데 아까 1의 결과가 이제 여기서 나왔지. 루트 10이 무리수라고 이제 저기서 1번에서 증명을 했기 때문에 이게 여기 1의 결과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2 루트 10도 뭐가 되는 거야? 얘도 무리수지. 그쵸? 그러면 7 플러스 2 루트 10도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얘가 무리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모순이 일어나죠. 아까 루트 2 플러스 루트 5의 제곱이 유리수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무리수라는 결과가 나왔잖아. 그쵸? 그래서 따라서 모순인 걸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루트 2 플러스 루트 5는 유리수가 아니라 뭐다? 무리수다라는 거를 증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1번 증명했고 1의 결과 여기서 루트 10이 무리수인 걸 이용해서 루트 2 플러스 루트 5도 또 무리수인 걸 귀류법을 이용하여 증명을 했습니다. 됐나요?